제3회 제천예술인축제 마지막 날 마지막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사회를 맡게 된 개그맨 김민수고요.
MC 문다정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벌써 세 번째 맞이하는 제3회 제천예술인축제 금요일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금, 토, 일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 또 이 순서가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천예술인축제 때 여러분들 또 만나 뵈려면 1년을 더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이번 순서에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기억하시고 추억하실 수 있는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정말 기가 막힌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정씨, 어떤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네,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충북연합회와 함께하는 제1회 연예예술인 페스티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충청북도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답고 노래 잘하는 가수들이 모두 이 뒤에 모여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충청도에서, 충청북도에서 가장 멋진 가수들이 모두 모여서 하는 제1회 연예예술인 페스티벌을 바로 이곳 제천에서 제1회를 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럼요.
그렇죠? 자, 이쯤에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왜 제1회를 이곳 제천에서 하게 됐을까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왜일 거라 생각하세요?
네, 자, <laughs> 저는 추측해 보건대, 네, 이곳 제천에서 제1회 페스티벌을 하는 이유는 충청도에서 무대를 가장 즐기고 박수와 함성을 많이 보내주는 관객분들이 바로 제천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박수, 함성! 소리 지르세요! 기가 막힙니다. 제천이 이 정도입니다. 이래서 제천에서 하는 겁니다. 네, 2회도 제천에서 할 거고요. 3회도 제천에서 할 거고요. 마지막 회도 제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1회 연예예술인 페스티벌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소개를 좀 드릴 텐데요. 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무대 위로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정씨께서 호명해 주시죠.
네, 충북연합회 연합회장 윤기혁 회장님.
네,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청주지회 이정희 지회장님.
네, 이정희 지회장님. 네.
괴산지회 이금용 지회장님.
네, 이금용 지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아름다우십니다.
보은지회 육경애 지회장님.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진천지회 양재학 지회장님.
회장님.
음성지회 박준혁 지회장님.
충주지회 김태환 지회장님, 제천지회 강창기 지회장님, 그리고 옥천지회 박정훈 지회장님.
네, 내빈 여러분, 네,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먼저 다 같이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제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 네. 자, 우리 대표로 또 협회장이신 우리 윤기혁 회장님께서 대표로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아까 인사 말씀 드렸는데 우리 오늘 지회장님들이 다 오셨습니다. 예, 힘껏 격려를 해주시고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원래는 한 분만 이렇게 대표로 인사를 드리려고 했지만 사실 또 이번에 1회를 제천에서 하게 됐다는데 좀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제천지회 회장님께 마이크, 네, 한번, 네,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뭐 많은 얘기를 해서 그렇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 짧게라도 지회장님 소감을 한번 듣는 게 어떨까요?
네.
저 넘기겠습니다.
이제 여유가 많이 생기셨네요.
네.
무대 위에서 말씀 잘 하십니다. 자, 어떤 분께 그럼 마이크 넘기실 생각?
충주 지회장님 순부터 순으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까부터 자꾸 마이크가 훅 들어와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laughs> 저희들이 그 한 2년 전부터 이제 준비를 했던 이런 사업이었고요. 마침 그래도 이 제천 예술인 축제 작년에 와서 보고 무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우리 여기서 일 한번 합시다 이렇게 우리 지회장님들께서 다 결의에 같은 뜻을 내주셔가지고 저희들이 그 충청북도에서 8개 지회예요. 8개 시군지회에 있는데 그 8개 지회에서 두 분씩 나오셔가지고 실력을 겨루는 것이 아니고 제천 예술축제를 우리가 더 홍보하고 응원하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아무쪼록 뜨거운 박수 그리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이제 한 분씩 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안녕하세요.
네.
음성지회 지회장 박준혁입니다. 이게 제천 의림지에 제가 놀러는 몇 번 와봤는데 이렇게 무대에 올라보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제천 예술인협회에서 이런 좋은 행사를 마련한 데서 부럽기도 하고 또 저희 음성지회도 이런 걸 한번 좀 만들어 봐야겠다는 어떤 용기도 얻어갑니다. 아무쪼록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그럼 제 2회는 음성에서 하나요? 음성인가요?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충청북도 도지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제천 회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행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잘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은지회장 육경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제천지에서 이렇게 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아주 평범한 날을 여러분들이 특별한 날로 바꿔주셨습니다. 앞으로 계속 참여를 하고 여러분들의 많은 애정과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보은 회장님 말씀 너무 잘하시. 2회는 보은인가요? 보은이에요, 음성이에요? <laughs> 자, 네, 지회장님.
네, 계산지회장 이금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다행히 비가 안 와서요. 다행인데 이 시간 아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내빈 여러분 다 함께 우리 제천 시민 여러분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천 시민 관객분들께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자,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멋진 무대를 할 수 있는 건 우리 내빈 여러분들, 뭐 스태프분들, 가수분들의 덕분도 있지만 모든 건 사실 우리 제천 시민분들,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 덕분입니다.